안녕하세요, 천사입니다. 오늘은 같이 애란생활을 하신 배모 사장님이 산채한, 며칠 전에 산채한 서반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며칠 전에 앙금, 합천 앙금이죠. 거기서 두 분이 가셔가지고 밭자리보다는 막치기 필 받는 대로 가가지고 좋은 품종을 산채해 오셨네요. 여기 보면 변도 좋고 무늬가 화려하게 잘 먹었습니다. 소장자님, 이거 산책하고 어떤 기분이었나요? 옆에 계셔가지고 한번 <laughs> 그냥 웃기만 하네요. 제 난초가 아닙니다, 이 난초는. 요즘은 비수기 관계로 산에 가더라도요. 전에도 우리 6명 갔지만 그제 아무것도 못 오고 막걸리만 못 갔는데요. 우리 배모 사장님은 두 분이 합천 이곳에서 한 2시간 한 30분 정도 가야 되는데요. 두 분이 가셔서 이렇게 좋은 품종 서반을 캐 오셨네요.
한 분은 3번 오케이.
한 분은 일행은 3반 호를 캤다 합니다. 요즘 품종 보기 힘들어 가지고요. 저 천사는 졸업할까 하고 유튜브도 올리고 했는데요. 이렇게 산에 가면 어디서 나올지는 몰라도 이렇게 품종이 나옵니다. 이런 걸 보면 또 가고 싶은 욕심이 또 나죠. 졸업했다, 입학했다, 졸업했다, 입학했다 하는데 애란인들을 이렇게 보시면 또 며칠 전에도 이렇게 그 포인트로 갔다 왔다는데요. 어리지만 이렇게 틀이 잡혀 있습니다. 이 끝이 둥그렇게 생겨가지고요. 배양을 해볼 만한 난초입니다. 이 옆에도 이것도 앙금산인데요. 앙금은 유명합니다. 전국구라 해서. 그래서 저는 안 가요. 밭자리 가면 이렇게 품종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, 또 우리 소장님은 목회도 밭자리 가서 이렇게 캐왔습니다. 서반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품종이 나오기가 요즘 힘듭니다. 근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소장님도 보니까 이렇게 바크인가요? 바크?
네.
예, 이렇게 보면 난실이 딱 조곡하고.
바크하고 저곡토하고 혼합입니다.
예. 이 방식은 몇 년 정도 됐나요?
이제 1년 됐습니다.
이제요. 우리 에라인들의 배양 방법에 대해서 난석은 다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이런 서반을 또 보면 또 가고 싶은 욕심 나죠. 또 주말에 되면 오늘 또
그것도 없는데
변 또한 좋습니다. 이렇게 보면 판매할 난초가 아니고요. 우리 소장자는 배양을 한다고 합니다.
그거 없어. 또 찍지 마.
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품종 산채하세요.